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일월 십칠일 거북선 차트 분석입니다. 요번 종목은 이제 전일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아, 전일, 전전일 이제 잘 봐야 된다고, 한국전력 분석, 아, 한국전력기술 잘 봐야 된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관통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만 이천, 십이만 천칠백 원. 여기 보시면 삼봉자리 및 연봉 위치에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무조건 사야 된다고 했죠. 네. 샀으면 뭐 벌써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수익까지도 봤, 보셨을 거예요. 거고, 이쪽 자리에서 만 이천칠백 원 자리에 샀으면 지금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일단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은 익절을 하셔야 됩니다. 삼 퍼센트, 칠 퍼센트는. 그죠? 그리고 장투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사서 눌리면 더 모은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는 거죠. 그죠? 네, 연봉에서 일단 이 보시면 전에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연봉에서 이미 돌파 흐름이 작년에 나왔었어요. 나오고 눌렸거든요. 재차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게 만 이천, 십이만 천칠백 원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이 앞에 봉 만 십이만 팔천 원, 그죠? 십이만 팔천 원 너무 주고 왔거든요. 구천 원까지 갔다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다? 이거 뚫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십사만 천, 이, 십사만 이천 원의 고가를 보고 가야 된다. 네. 다만 익절은 하시라. 네. 십사만 천, 천 원 맞죠? 여기 제가 꺼놨네요. 이천 원이네요. 정확하게 말하면. 진짜 고가는 십사만 이천 원이네요. 그죠? 아유, 어렵네요. 역시 맞추기가. 자, 십사만 이천 원 보고 가시는 겁니다. 이제 최종 도달, 최종 목적지 전체 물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 정리하는 십사만 천사백 원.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게 지금 지금부터 사셨더라도 십오 퍼센트거든요. 십육 퍼센트거든요. 네, 단기에 십육 퍼센트 하신다는 생각으로 하셔야지, 이거 가지고 일확천금을 노리겠다 생각하시면 네, 안 되고요. 그죠? 진짜 자기 자신이 자신 있는 분들만 장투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단타로 일단은 이 멘탈부터 좀 지켜놔야 되거든요. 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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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하시는 분들은 뭐 방송 보시지도 않겠지만 요렇게 돌파 나온 자리에서 물량 많을 때 큰 물량 실어서 금방 몇 프로씩 해먹고 확인하고 나오시거든요. 네. 그죠? 그분들이 역대 트레이더들이 거의 단타 하시는 분들이에요. 예. 뭐 단타가 스타일마다 당연히 이제 나쁘고 좋은 게 있겠지만 단타가 맞는 분들은 맞으시고 스윙이 맞는 분들은 맞으시고 하는데 단타는 진짜 좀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물론 잘 안 되고요. 이게 이 보는 거랑 또 직접 하는 거랑 틀리거든요. 네. 그래서 예, 일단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도 지금 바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왔어요. 지금 십사만 천사백 원. 여기 보면 한전기술 보면 호가창 흐름 보면 작정 좀 한 것 같거든요. 거래량도 많이 붙여줬고 대칭으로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몸통 크기가. 그죠? 이렇게 한번 눌러줄 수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눌러줄지 노란 선까지. 칠만 천칠백 원 언더로 가면 한번 사볼만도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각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 보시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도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팍 올라가잖아요. 그죠? 각도가 더 좋잖아요. 이쪽이. 그죠? 네, 일단은 그렇게 대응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거는 잘 지켜봐야 된다고 했는데 사셨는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전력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전력. 한국전력 아직 기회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짧게 잡아야 됩니다. 한국전력은. 한국전력은 이미 좀 크게 크게 나와가지고 그래도 아직까지 먹을 자리가 있네요. 육만 사천, 육만 삼천팔백 원까지는. 그죠? 그러면 얼마다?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계속 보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완벽하게 돌파는 안 됐거든요. 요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데, 요 몸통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내일 당장 갈 수도 있는데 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돌파 넘어가면 안 된다. 넘어서는 흐름 돌파할 때 여기를 넘어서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넘어서 넘어서 이렇게 이 자리를 넘으면 안 돼요. 이 자리를. 그죠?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밑에서 해야 돼요. 밑에서. 네. 오선 디뎌줬고 여기 한번 쳐줄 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죠?
좋네요. 네, 좋습니다. 전력들을 주들 괜찮아 봤습니다. 예. 여기 삼봉자 이런 자리가 진짜 좋은 자리였는데, 그죠? 이런 자리에서도 가기 전에도 보시면 이렇게 흔드는 흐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맞죠? 근데 이게 진짜 조정이 상승형 조정이에요. 이게 밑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위로 간다는 게 힘이 좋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죠? 육십사 퍼센트 아직 남아있는 자리니까 좀 더 가면 십, 아까 전에 몇 프로였죠? 십팔 퍼센트 더 갈 수 있다. 연봉의 끝까지는 갈 수 있다. 마찬가지인 한국전력기술하고 마찬가지로 연봉의 끝까지는 갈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지켜보겠습니다. 계속. 네.